가로 4 편차. 가로 1 산포도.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값이 산포도다. 그래서 이제 산포도가 크면 자료들이 대표값으로 더 멀리 흩어져 있다. 여기서 이제 대표값은 이제 주로 평균이야, 평균. 평균. 그냥 이제 사실 이제 평균에서 멀리 떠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산포도가 작으면 자료의 대표값들이 주위에 밀집. 주위에 밀집이다. 여기서도 이제 대표값은 평균, 거의 평균이야, 평균. 다른 거 안 써. 그 다음에 가로원 편차. 어떤 자료의 각 변량에서 평균을 뺀 값이다. 요건 중요하다. 편차의 총합은 얼마? 항상 0. 편차의 총합은 편차 다 더하면 0. 그 다음에 평균보다 큰 변량의 편차는 양수이고 평균보다 작은 변량의 편차, 당연하겠지? 변량에서 평균을 뺐다며. 그러면은 변량이, 그럼 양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변량이 컸다는 얘기 아니냐. 그럼 만일에 편차가 음수 나왔다는 얘기는 평균보다 작다는 얘기지. 이게지, 이 얘기. 다음 편차 구하는 거는 변량 빼기 평균이다. 이거는 반드시 알아둬야 되고, 요거 가지고 이제 뭐 나중에 또 구하는 게 많어. 뭐 분산하고 표준 편차 이것도 이걸로 하니까 알아둬야 돼. 9번 다음 자료의 평균이 가로 안의 수와 같을 때 표를 완성하여라. 아, 평균이 5네. 평균. <clears throat> 그럼 가로는 편차 구하는 거네. 편차. 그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 빼면 돼. 그러니까 1에서 빼기 5를 하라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4 나오는 거. 이것도 3에서 5를 빼면 돼. 그 편차는 마이너스 2. 그 9에서 5를 빼는 거지. 그러니까 4가 나오는 거고, 8에서 5를 빼. 그러면 3. 그럼 4, 그 다음 4에서 5를 빼. 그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뭐야 이게. 그래서 요건 중요하지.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이다. 첫 번째 빈칸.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2. 두 번째 빈칸 빼기 이거 평균 뺀다. 그러면 3 이렇게 나온다. 어려운 건 아니고. 가로 2번. 평균이 60이다. 그럼 편차 어떻게 구하냐? 60 빼면 되지. 얘도 60을 뺀 거야. 그럼 얘도 60을 빼. 그러면 편차야. 그럼 마이너스 20. 얘 60 뺀 거지. 그러니까 0. 얘도 60을 빼. 그럼 15. 얘 60 빼. 그럼 30. 해가지고 요 편차 다 더하잖아. 요거. 요 다 더하면 얼마? 0. 편차합은 0이다. 가로 3번. 이건 평균이 25다. 그 변량이 5. 편차 여기다 25를 뺀 거야. 빼기 25. 그 여기도 빼기 25 하면 편차가 나와. 그 마이너스 10. 여기 25 빼면은 0이고, 여기 25 빼면 10. 여기 25 빼면은 20. 20. 그래서 이제 편차가 나왔지. 요 다 더하면 얼마? 다 더하면 0. 편차 합은 0이야. 가로 4번.
평균이 80이다. 평균 80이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변량이 70, 85, 65. 그러면은 이제 편차 어떻게 구하냐? 편차는 평균을 뺀 거지. 평균을 뺀 거야. 아, 이건 뭔지 모르네. 뭔지 모르는데 이것도 평균을 뺀 거야. 평균. 자, 그러면은 이제 해설 보자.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에서 변량 이항시킨 거지. 그러니까 얼마가 되냐? 100이 되는 거지. 100. 100. 100, 답이 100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100이 돼야, 100이 돼야 그 80을 빼면은 20이 나오는 거지. 100이다. 가로 5번. 평균이 10이다. 평균 10이다. 그러면 이거 다 10을 뺀 거야. 여기 변량이 얼마인지 몰라. 변량이 얼마인지 모르는데 빼기 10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거야. 여기도 변량이 뭔지 몰라. 빼기 10을 해가지고 1이 나온 거야. 1. 그럼 얼마겠냐 이거. 이거 두 개 더하면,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되냐? 저기 7이 되는 거지. 7. 7. 7이 되는 거네. 7. 그럼 여기는 이건 11이 되는 거지. 11. 이렇게. 그래서 7에서 10을 빼야 마이너스 3이고 10에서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고. 가로 6번. 자, 이것도 이제 평균 6인데 6. 그러면 여기 변량 구해요. 그럼 여기 변량은 그 변량이 뭔지 모르는데 6을 뺐다고. 6을 뺀 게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그러면은 이게 뭔지 모르는데 6을 빼서 마이너스 1 나왔다는 얘기. 요거 이항하면 되지. 이항하면은 요 변량은 어떻게 하냐면은 마이너스 1에다 6을 더하면 된다. 그럼 얼마? 5지, 5. 5. 아유, 학생들이 막 가끔씩 너무 이게 말도 안 되게 좀 어려워해가지고 이거 보자, 이거, 요거. 요것도 변량이 뭔지 모르는데 여기에서 6을 뺀 게 5란 얘기야. 그럼 얼마? 이거 11이지, 11. 11. 요 6하고 5 더하면 되잖아. 11. 그 11, 답이 11이다. 그다음 7번. 평균 60이다, 60. 그럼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 뺀 게 편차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변량, 여기 이제 변량은 뭔지 모르는데 60을 뺀 거라고. 60. 그럼 변량은 이 두 개 더하면 되지. 두 개 더. 60에다 20에다 82. 82. 이렇게 구하면 되고, 여기는 여기 변량은 뭔지 모르는데 여기 변량은 60을 뺀 거지. 이것도 뭔지 모르는데 60을 뺀 거라고. 60을 빼가지고 16이 나. 그럼 60하고 16 더하면 되겠네. 얼마? 76이 되는 거. 76. 이런 식으로 풀면 되지. 76이 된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요건 이제 편차네. 편차. 편차는 어떻게 구한다? 요 44에서 변량에서 변량 60을 빼면 된다. 그러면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6이 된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결국 요 다 더하면 얼마? 편차. 편차 다 더하면 얼마? 0. 요 다 더하면 0 나오는 거야. 편차합은 0이야. 이것도 까먹으면 안 돼. 다음 문제. 10번 다음 표에서 A의 값을 구하여라. 편차. 이거 편차 구하라는 얘기네. 편차. 편차. 근데 편차를 구하려면은 평균이 있어야 돼. 평균. 평균을 알아야 편차 구하지. 그 개수를 보자. 0, 2, 7, 3, 8. 그러니까 평균 구해야지. 평균. 평균. 그러면 다 더해서 이게 5개죠. 5개. 그러니까 나누기 5 하면 돼. 얼마? 4. 아, 그러니까 평균이 4네. 평균 4. 그럼 편차는 7에서 4를 빼면 되지. 얼마? 3이다. 3. 그 답이 3 되는 거야. 3. 그러니까 평균을 구한 다음에 빼면 된다. 가로 2번. 변량이 65, 65, 90, 100. 그 편차 구해라. 편차. 그 편차를 구하려면은 평균이 먼저 나와야 돼. 평균이. 평균. 그 평균은 요거 다 더해. 65, 65, 90, 100 더하면은 320이네. 320. 4개지. 그러니까 나누기 4 하면 80. 그 평균이 80이다. 80. 따라서 A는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뺀다. 그럼 얼마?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가 되는 거. 가로 3번. 3번은 39571. 아, 이거 편차 구하는 거네. 그 변량 1의 편차. 그럼 평균을 알아야지, 평균. 그럼 평균 먼저 구하지, 평균. 평균은 39571. 다 더하면 25네, 25. 그러니까 25고 5개잖아. 나누기 5 하니까 평균은 5다. 5. 그럼 A는 변량에서 평균 빼면 되지. 그 얼마냐? 마이너스 4. 가로 4번. 가로 4번도 보니까 이거 편차 구해야 되네. 그럼 이제 평균을 먼저 구해야 돼, 평균. 평균. 아, 다 더해. 32, 45, 46, 54, 63, 240이네. 몇 개냐? 5개. 5개지. 그러면 평균이 48. 48. 그럼 A는 이제 편차니까 54에서 평균을 빼면 된다. 그 얼마? 6. 6이 된다. 다음 11번. 다음 표를 완성하여라. 변량 10, 18, 11, 15, 16. 아, 편차 구하는 거네, 편차. 그럼 평균을 알아야지, 평균. 개수를 보니까 변량의 평균은 다 더해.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5 하면 되지. 그러니까 다 더하면 70이네. 그 70 나누기 5니까 14. 14. 이거 중요하지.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이야. 다 14 빼는 거야. 그러면은 10에서 14 빼면은 마이너스 4. 18에서 14 빼면은 4. 11에서 14 빼면은 마이너스 3. 15에서 14 빼면 1. 16에서 14 빼면 2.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참, 여기다 써야 되네. 마이너스 4, 4, 마이너스 3, 1, 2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보너스로 또 알아야 되는 거는 이거 다 더하면 얼마? 편차합은 0이다라는 거. 그것도 알아야 된다.
가로 2번. 편차 구하는 건데, 그럼 또 평균을 구해야지. 편차 그러면은 평균이 나와야 돼. 평균과의 차거든. 평균과의 차이. 그래서 평균 구해, 평균. 평균 구해. 다 더해. 35, 53, 55, 40, 67. 다 더하면 250이야. 250. 몇 개냐? 5개지. 나누기 5. 그럼 얼마? 50. 그 평균이 50이야. 평균 50. 그 편차는 50 빼면 돼. 그럼 35에서 50 빼. 마이너스 15. 53에서 50 빼. 3. 55에서 50 빼. 5. 40에서 50 빼. 마이너스 10. 67에서 50 빼. 17. 이렇게 나온다. 그 다음에 하나 또 알아야 되는 거. 요거 편차 다 더하면 얼마? 다 더하면 0. 그것도 알아야 되고. 가로 3번. 요것도 편차를 구하려면 먼저 평균을 구해야 된다. 평균. 평균 구하려면 다 더해라. 12, 18, 6, 4, 2. 다 더하면 42. 몇 개냐? 6개. 그럼 평균이 7이네, 7. 그럼 편차는 7을 빼면 돼. 12, 7 빼면 5, 10에서 7 빼면 3, 8, 7 빼면 1, 6, 7 빼면 마이너스 1, 47 빼면 마이너스 3, 2, 7 빼면 마이너스 5. 이렇게. 그 다음에 편차 다 더하면 얼마? 0. 그것도 알아둬야 되고. 가로 4번. 이것도 평균 먼저 구해야겠지? 편차 구하려면 평균. 그거 다 더해. 이거 다 더하면 360 나온다. 360. 애들 더하기 못하는 거 아니야 또? 더하기 틀린 애들 많던데. 나누기 6. 6개잖아, 6. 그럼 평균 60이네. 60. 그럼 편차는 60을 빼는 거야. 그럼 38에서 60을 빼. 그럼 마이너스 22. 46에서 60 빼. 마이너스 14. 57에서 60 빼. 그럼 마이너스 3. 63에서 60 빼. 3. 76에서 빼. 16. 80에서 빼. 20. 그치? 그 다음에 요거 편차 다 더하면 얼마? 0이다. 그것도 알아야 되고. 12번 다음 표에서 A 값을 구하여라. 변량이 나왔고 편차가 나왔는데, 아, A 값. 아, 쉽네 이거는. 편차 다 더하면 얼마라고? 0이라고. 그러니까 해설 보자. 편차의 총합은 0. 0. 그러니까 다 더하면 0이라고. 0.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A1. 그럼 마이너스 1하고 A, 그러니까 마이너스 1하고 1, 쌤. 그러니까 A는 2네. 다 그래서 A가 2가 된다. 아, 쉽다. 졸업할 때까지 이런 것만 했으면 좋겠지. 가로 1번 변량인데 A를 구해라. 편차잖아. 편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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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차. 다 더하면 얼마? 0. 그러면 3, 2, 1 더하면 6 아니냐? 이거 6. 그러니까 6에다가 A를 더하면 0이라고. 그러면 A는 얼마? 마이너스 6. 아, 이렇게 쉬워. 가로 3번.
그 다음에는 이제 편차, 이것도 편차. 다 더하면 얼마? 0. 그러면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2 더하면 마이너스 6. 3에다가 1 더하면 4. 그 마이너스 6에다 4 더하면 마이너스 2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다가 a 더하면은 0이 나와야 돼. 그럼 a는 2네, 2. 답은 2가 되겠다. 가로 4번. 자, 가로 4번도 편차가 나왔는데 이거 다 더하면 0이라고. 0. 그럼 이제 하나하나 좀 해보자. 그러면은 뭐 양수끼리, 그러면 아니다. 20에다가 마이너스 17을 더하면은 3. 3에다 3 더하면은 6. 6에다가 마이너스 5 더하면은 1. 그럼 1만 남네? 그러니까 이거 다 더하면 1이라고. 1. 1하고 a 더하면은, 그러니까 a 더하기 1 하면은 0이 나와야 돼. 0. 그럼 답은 얼마? a는 마이너스 1. 가로 5번. 가로 5번도 이제 편차가 쭉 나왔네. a는 편차야. 그 다 더하면 얼마? 0. 근데 여기 조금 좀 편하게 하자. 이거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을 더하면 마이너스 3이지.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3. 그럼 플러스 3 없어지네. 그러면 뭐만 남냐? 마이너스 4하고 a만 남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a는 0이 돼야 돼. 그럼 a는 얼마? 4. 4가 된다. 6번. 자, 이것도 이제 편차가 나왔는데, 이거 다 더하면 0 나. 근데 이거는 마이너스 2랑 플러스 2 없어지네. 네, 플러스 4랑 마이너스 4 없어지지. 그럼 a는 0이네. 0. 0이네, 0. 0이다. 다음 7번. 자, 변량이 쭉 나왔고 편차 쭉 나왔는데 이거 다 더하면은 이것도 0 돼야 되거든. 0. 0. 아, 근데 이거 7하고 9를 더하면은 플러스 16, 이거 두 개 더하면 플러스 16이지? 플러스 16. 아, 그래서 이 마이너스 16하고 7, 9가 없어지네. 없어지고. 그럼 요 두 개 더하면 되지. 마이너스 11하고 마이너스 11하고 6을 더해. 그럼 얼마? 마이너스 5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5. 그러니까 마이너스 5 더하기 a. 요거만 하면 되네. 그 0 나와야 되지. 0. 그 a는 얼마? a는 5다. 8번. 이것도 편차를 다 더하면 0이라고. 0인데, 아, 이렇게 하면 되죠. 4하고 2를 더하면 6이지. 6. 6. 그럼 마이너스 6하고 없어지네. 이게 지워줘. 이렇게 지워주고, 그 다음에 7하고 마이너스 3을 더하면 4지, 4. 그러니까 4 더하기 a네. 4 더하기 a. 이게 얼마라고? 0이 나와요, 0. a는 얼마? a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가 나온다. 심화해 하자.